지금 어딜 가고 계신 거죠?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드디어.
발산역까지 왔어요.
여정도 길었고 오는 길도 길었다.
그러니까. 가방엔 짐이 엄청나게 많아. 아니, 이런 식이죠.
이런 건
아, 뭐가 됐든 좋다. 나는 끝내겠다. 참고로 이걸 예약한 게 제 기억에 10월이었는데 드디어 진짜 너무나 길고 길었어.
그니까.
코로나로 헬스장도 셧다운되고.
와, 등 근육 장난 아니네.
아, 이거 매트 진짜 좋다. 감초.
정렬 맞아야 되나요? 일자로?
아니요, 굳이.
네. 네, 좋아요. 다시 한 번만 딱 찍을게요. 네, 됐어요.
봐봐. 약간 목에 힘이 들어간 느낌이 살짝
아, 그러게요.
좋아요.
있어서.
네. 여기도 한 번. 아, 그런 느낌인 건가요?
네.
아, <laughs> 찍으면 되는 거죠?
네네.
네.
오.
어,
요거 약간 시원한 소리 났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 등이 저한테 그렇게 해서 등 근육을 찍을게요.
아, 여기도 한번?
네. 네, 좋아요.
오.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네, 좋아요. 좋다.
오.
이거 괜찮은데요? 그렇게 찍는 것도 있어요.
근데 <laughs> 신발 바닥이.
아, 컨버스 신을까?
그래, 그래.
노란 차.
컨버스 신어라.
열심히 어젯밤에.
아, 테이핑.
끝나신 소감이 어떠세요?
진짜 오히려 그 수능 끝나고 나왔을 때처럼 오히려 감흥이 아무 생각이 안 들.
맞아. 너무 너무 갈망하다 보면 오히려 욕구가 사라지기도 해.
그래서 지금 뭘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
걱정 마. 일단 한번 먹기 시작하면 터지게 될 거야.
인정. 이?
짝짝짝. 일단은 마카롱부터 좀 먹고.
저희가 가려는 곳입니다.
예. 무슨 맛 드실 거죠?
저는 좀 특이한 걸 먹어보고 싶은데 유자 바질, 막 토마토 이런 거.
일단 가보자.
피스타치오 다크 초콜릿.
흔들지 마.
피스타치오 다크는 있는데 준비해드릴까요?
짜잔.
그냥 기본 피스타치오가 아니라 다크 초콜릿에 피스타치오가 들어가 있는
포장도 예쁘군요.
제존맛.
아, 개맛있다.
한 입 더 먹어. 뒤에 차 온다. 집에 왔어. 지쳐버린 훈주연.
진짜 몸 드는 약간 그 일요일 저녁이란 느낌을.
이쪽에 넣어놨나? 어, 여기 있다. 여기 그 진열.
그나마 다행인 게 요가 포즈 같은 거를 많이 하니까 오히려 막 표정 어색하고 이런 건 좀 덜 신경 썼던 것 같아.
응, 응, 응,
그리고 그런 포즈가 없었으면 되게
응. 그렇지. 어떻게 해야 돼? 원래 다 포즈가 있어야 돼. 다시 한번 도전을. 나는 그냥 프로필 센터 그런 데서 말고 그냥 일반 사진관에서 살 빠지면 기념사진 하나 찍어놔야지. 다시 언제 찍을지 모르니까.
음. 거기가 근데 다른 데보다 확실히 자연스럽게 잘 찍어주는.
음.
맘마. 고양이? 우리 고양이도 찍어.
음?
냥. 냥.
고양이도 밥을 먹으려면
그
먹어봐.
뭐부터 먹어볼까?
제일 궁금하다던 그,
던드라이 이건가?
응, 그, 아니, 그, 응.
예. 어, 굉장히 신기한 느낌. 전혀 첫 맛도 잘못 산 거 아니야 할 때쯤 갑자기 토마토가 몽글몽글 느껴지는 느낌.
나와. 아, 진짜?
막 그 알갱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리고 크림색도 전혀.
뭐지?
언니 막
음,
그치? 약간 내 말 뭔지 알겠지? 첫 맛에는 이게 토마토? 라고 하는 그때쯤에
기대했던 이거. 이거는 패션 후르츠 초코.
밀크 초콜릿
음,
어때요?
맛있어.
음, 음, 색다르다 이것도. 진짜 패션 후르츠랑 초코가 둘 다 느껴져.
그니까. 정말 신기한 맛.
근데 새로운 맛도 맛있긴 한데 바닐라랑 카라멜처럼 약간 기본적인 맛을 여기는 진짜 고급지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바닐라가. 아, 난 이거 근데 이 조합을 되게 좋아해서.
패션 후르츠랑 초코랑 다른 데서도 이런 조합으로 만든 제품이 있나?
음. 많이 하지.
아, 에르메 성님의 숨결이.
아, 카라멜 맛있네. 아, 너무 맛있어.
잘하고 있어.
되게 과한 거만 먹다가 이렇게 밸런스 좋은 거 먹으니까 되게 좋네.
그 뚱카롱.
막 깍깍깍깍 이러면서. 근데 한국 사람들은 또 그런 거를 더 좋아할 수도 있어. 약간 쫄깃한 꼬끄에다가 필링 엄청 들어간 거.
음,
예전에 고양이를 다시 데려다 주라고 했던 분이 누구시죠?
동물은 못 키운다던 엄마의 5년 뒤.
진짜.
어머니, 여기 봐. 여기 돌아보렴.
입니다. 살짝 돌리는. <laughs> 초콜릿.
이게 진짜.
장구, 장구.
너란 녀석.
<laughs> 그니까. 이것도 편안한 표정.
응.
아, 되게 진지하시네.
이것도 마음에 들어.
이쪽에는 인하대병원, 이쪽은 인하대. 자가용으로 나가면
다른 컨셉입니다. <laughs> 저의 흩날리는 <laughs> 역동적인 머릿결. 안녕.
난 이거 좋은데?
아이. 느낌 있어.
응.
저희의 베스트 컷.
과연 어떻게 보정이 될지.
궁금하군요.
<laughs>